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두어야 하고 왜 하나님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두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가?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예수님 뜻대로 살겠다는 의지이며 모든 소유권이 이제 내 소유가 아니고 주님의 소유가 됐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나오는 회개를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처럼 죽은 행실에서 돌이키거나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등으로 표현됐습니다. 곧 이게 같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어떤 것보다 최우선 순위로 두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며 죄를 짓는 죽은 행실에서 완전히 돌이킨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회개하지 않으면 주로 고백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 순위로 둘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주라고 고백했다면 주를 전심으로 사랑하고 진짜 주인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처럼 하지 않으면 절대로 회개도 할 수 없고 예수님을 주로 모실 수도 없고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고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여전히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만 순종하고 어떤 상황이 오면 타협하면서 불순종하는 인생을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불순종하게 하는 요소들이 돈, 사람 시선, 두려움, 용서하지 못함, 부모, 형제, 자기 이데올로기, 자존심, 사람의 영광, 자기 목숨, 자기 명예, 직업, 하나님보다 높이 두고 있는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이 곧 옥토밭이 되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이기 때문입니다. 곧 불순종하게 하는 요소들입니다. 곧 당신의 의식이 하나님 말씀에 있는 게 아니라 돈에 있고 두려움, 자존심, 과거 등에 있기 때문에 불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어떤 걸림돌도 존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하나님보다 높게 두고 있는 모든 것이 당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인 것입니다. 믿음은 순종이고 순종할 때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증거는 열매로 증거됩니다. 그게 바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의 증거입니다. 당신이 믿는다고 하고 당신이 구원의 확신만 가지고 열매가 없다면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속이고 있기 때문에 또 누군가에게도 속는 것입니다. 곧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하고 이제까지는 자기 목숨이나 돈, 부모, 형제 등을 최고의 가치관으로 두고 자신의 신처럼 모셨다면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최고의 가치관으로 여기고 주로 모시고 신처럼 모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먼저 보고 듣는 것에부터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보고 듣는 것을 통해 보고 듣는 대상자와 닮아가며 믿음을 발생시키고 당신이 보고 듣는 것이 가득한 것이 입과 행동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보고 듣는 것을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보고 듣는 것을 시로 표현했고 영적인 양식으로 등으로 표현했습니다. 모든 것은 보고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곧 당신이 성경대로 살려면 바른 복음을 알고 그 바른 복음에 대해 눈과 귀를 고정하고 그것을 생각하고 상상하고 믿고 느끼고 말과 행동으로 표출해야 합니다. 곧 하나님 말씀으로 자신을 세뇌시켜야 합니다. 오늘날 모든 문제는 잘못된 것을 집중해서 보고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당신의 잘못된 견고한 진들도 집중해서 보고 듣는 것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은사중지론을 진리처럼 믿는 자는 은사중지론을 집중해서 보고 들었기 때문이고, 당신이 진화론을 진리처럼 믿는다면 진화론을 집중해서 보고 들었기 때문이고, 당신이 폭력적이라면 폭력적인 것을 보고 들었기 때문이고, 당신이 음란하다면 음란한 것을 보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것이 진리라서 어떤 것을 믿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집중해서 보고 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진리처럼 믿고 있는 것뿐입니다. 성경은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 절대적인 순종을 강조하는데, 당신이 만약 하나님 말씀보다 다른 것을 최고의 가치관으로 두면 절대적인 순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인데, 하나님 말씀보다 다른 것을 최고의 가치관을 두면 불순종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순종은 죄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곧 불순종은 불법을 행하는 것이고, 또 불순종은 교만으로부터 비롯됩니다. 또 불순종은 죄의 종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자들이 성경과 반대로 전하는지 모릅니다. 완전한 헌신 없이도 언젠가는 당신은 성령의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하는데 거짓말입니다. 당신은 평생 신앙생활을 해도 여전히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면 절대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기 귀에 들리기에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이런 반성경적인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헌신하지 않고도 열매 맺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듣기 좋은 말입니까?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 복음입니다. 성경은 가장 먼저 주님을 따르는 조건이 완전한 헌신입니다. 곧 회개이고 주라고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순종하는 상태를 주님이 당신을 심판할 때까지 유지해야 합니다. 곧 끝까지 견뎌야 하고 순종하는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은 순종하고 내일은 불순종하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